대통령이 북한 노동신문 열람을 풀어주라고 하자 통일부 장관은 국정원의 반대를 언급합니다.
그냥 열어놓으면 되죠.
다른 부처는 좀 다른 의견을 갖고 있어서
어떤 부처가요?
뭐 국정원이라든지 뭐 법무부 같은 데서는 아마 반대할 겁니다.
국정원이 자기들만 보겠다.
특수자료 지침에 의해서 묶어놨습니다. 그걸 개정해 줘야 됩니다.
국정원 정도는 이런 걸 봐도 안 넘어가는데 우리 국민들은 이런 거 보면 홀딱 넘어가가지고 빨갱이가 되지 않을까 걱정하는 거죠.
그렇죠.
이건 정말 문제입니다. 국민들의 의식 수준을 너무 폄하하는 거죠.
대통령의 질타에 국정원이 즉각 움직였습니다. 국정원과 통일부 등 관련 부처는 내일 회의를 열고 노동신문을 일반인 접근을 제한하는 특수자료에서 해제하는 방안을 결정할 예정입니다. 국정원은 윤건영 민주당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에서 알 권리 보장 및 남북교류 활성화 차원에서 북한 자료에 접근하는 권한 확대를 긍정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관련 입법도 급물살을 탈 전망입니다. 국회에는 국정원의 특수자료 취급 지침을 폐지하고 통일부로 일원화하는 법과 북한 사이트 60여 개를 자유롭게 접속할 수 있게 하는 법안 등이 제출돼 있습니다. 국정원 관계자는 적극 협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